안녕하세요. 이화여대 신입생 여러분. 이화여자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궁금증이 많으실 신입생분들을 위하여 몇 가지 큐 앤 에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십칠 학번 국제사무학과에 재학 중인 조희영이라고 하고, 최근에 이화여자대학교에 들어오신 신입생분들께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실 만한 사항들을 모아서 한번 답변을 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질문들이 많이 올라왔었는데 그 중에서도 학교 내에서의 학교 활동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비대면인데 친구를 어떻게 사귈까요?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과 내에서랑 과 외부에서 어떻게 친구들이랑 친해지는지가 나뉠 것 같은데, 과 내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과 활동을 하시면 친구들을 자연스럽게 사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다른 과에서 친구 사귀는 법에 대해서도 물어보신 분들이 계셨는데 대외 활동이나 학교 내 교내 활동, 동아리를 통해서 친구들을 되게 다양하게 많이 사귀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하는 교환학생 교류 프로그램인 피스버디를 해서 외국인 교환학생 친구들과도 되게 많이 친해졌어요. 그리고 또 질문을 주셨던 게 한 시간 반 공강일 때는 어떻게 하나요? 학교에서 만약 공강이면은 보통 친구들이랑 같이 밥을 먹거나 아니면은 뭐 근처 카페에 가거나, 저는 사실 집이 가까워서 공강이 심하면 집에 갔다 오기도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비대면이어서 집에서 그냥 공강을 하시게 된다 그러면 너무 좋죠. 공강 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친구들이랑 추억을 쌓는다든지 취미 활동을 한다든지 그런 거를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또 질문을 주셨던 게 캠퍼스에서 인생사진 건질 수 있는 명소 알고 싶어요. 캠퍼스에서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사실 우리 학교가 되게 예뻐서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왔던 학교 중에서 하나잖아요. 그래서 가장 예쁜 곳은 일단 첫 번째, 정문 이씨씨 바로 앞에서 이렇게 이씨씨 쫙 펼쳐져 있고 거기서 사진을 찍으면 너무 예뻐요. 봄일 때는 학교 앞에 정문 쪽에 벚꽃나무가 하나 유일하게 있어요. 거기 앞에서 사진들을 정말 많이 찍습니다. 그리고 사실 건물들이 약간 호그와트 느낌이 나는 그런 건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대강당이나 약대 건물인 것 같아요. 근데 약대 건물 앞에도 정말 예쁩니다. 특히나 여름이랑 봄에 꽃이 피고 초록초록할 때 진짜 예뻐요. 그리고 한 군데 모르는 곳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거기가 바로 이화 역사관이라는 곳인데 이화 역사관은 한옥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 학교에 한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휴무일 수도 있는데 이화 역사관에서 도슨트 투어를 들어보시는 것도 되게 추천드립니다. 이대 맛집 추천을 해달라시는 분도 있었는데요. 이대 맛집은 저희 학교 커뮤니티에 벗들의 맛집 게시판 벗맛계라고 하거든요. 줄여서 벗맛계에 항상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쌓여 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곳은 약간 급식처럼 많이 가기 좋은 곳은 돈천동 식당의 야끼우동 전 정말 좋아하고요. <laughs> 그리고 거기 옆에 베거니끄라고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입니다. 비건 카페인데 너무 맛있고 이대에 몇 안 되는 진짜 갬성 카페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솔리드웍스, 어, 그릭 요거트가 먹고 싶다, 뭐 그릭데이나 고스트 요거트, 그리고 이대 후문 쪽에도 맛집이 되게 많아요. 저는 그 중에서 스탠바이 키친이라는 샌드위치 가게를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알바 관한 질문들도 새내기 게시판에 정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정말 추천드리는 알바는 당연히 과외일 건데요. 그럼 과외를 어디서 구하냐? 앱들이 되게 많아요. 뭐 김과외라는 앱이 가장 대표적인 건데 앱 말고는 어떻게 구하냐? 저는 학교 커뮤니티에서 구한 적도 있어요. 학교 홍보 게시판이나 아마 뭐 그런 다른 게시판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도 알바가 되게 올라오고 친구들을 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고민글도 있더라고요. 일 학년일 때는 오히려 과외하지 말고 공부하는데 시간을 더 써라 라는 고민을 올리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오히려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일 학년 때 더 놀고 더 다양한 경험을 해볼 그런 제일 좋은 시기인데 그때 뭔 공부를 하냐. 정말 많은 고학번들이 새내기 분들에게 다 그렇게 똑같이 말씀하실 거예요. 제발 일 학년 때는 놀아라. 학점을 적당히 챙기는 선에서 최대한 다양한 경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생활 알차게 하는 법에 대해서도 여쭤보셨어요. 학교생활을 알차게 하려면 학교에 많이 오세요. 학교에 많이 와서 최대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해보고 동아리, 대외활동 이런 거 해보는데 어, 그런 건 어디서 알 수 있어요? 이러시면은 학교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에 가시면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장학금, 뭐 간간한 알바, 아니면은 대외활동, 동아리, 학교 활동, 뭐 다, 그런 다양한 얘기들 다 학교 공지사항에도 나와 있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꼭 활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이 학교 생활을 뽕 뽑는 법, 이화여대 등록금 뽕 뽑는 법에 대해서 이화여대 공식 유튜브에 업로드를 한 적이 있으니까 혹시 보시지 못했다면 그걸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미팅 잡는 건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무슨 학과가 많이 들어오나요? 미팅 같은 경우는 저는 요즘은 <laughs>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따로 말씀을 드리기도 어렵고 비대면 상황일 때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무슨 학과가 많이 들어오냐 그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미팅이 들어오는 기준은 그냥 얼마나 친구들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연결해 주느냐 이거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온라인 수업 때 필기는 어떻게 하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 굿노트를 사용했었고요. 대학생 이제 막 되신다면 아이패드 사시는 거 되게 추천드려요. 요즘은 노트북보다도 아이패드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고 가볍게 들고 다니는 것 같고 아이패드 사는 거 고민을 하신다? 그러면은 대학생이시라면 하루빨리 <laughs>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새내기 때 꼭 해봤으면 하는 활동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이거를 여쭤보신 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화여대 그 등록금 뽕 뽑는 법을 먼저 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드리고 싶은 말씀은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동아리 정말 그냥 다양하게 다 해보세요. 교내 동아리 말고도 교외 동아리 그냥 노는 거여도 너무 괜찮아요. 저는 진짜 노는 거 하면서도 정말 다양한 인맥을 쌓을 수 있었고, 대학생 일 학년 때는 인맥을 최대한 쫙 펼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동아리도 최대한 많이 해보고 대외 활동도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비대면이라고 아쉬운 점도 너무 많겠지만 비대면을 최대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비대면일 때만큼 수업을 다양하고 편하게 들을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그리고 이때 가장 학점을 잘 주시기 때문에 학점도 잘 챙겨놓고 그냥 제주도 가서 한 달 살기 하면서 수업을 듣겠다, 전혀 문제가 안 되고, 그러니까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면 좋겠고, 오늘 정말 간단하게 새내기 벗들을 위한 큐 앤 에이를 진행을 했었는데 아마 이거 외에도 정말 다양한 질문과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서 친구들이나 선배한테 만나자, 같이 약속 잡고 밥 먹자 이렇게 카톡이나 뭐 디엠을 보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저한테 질문하실 게 있거나 저랑 뭐 만나보고 싶다, 고민을 얘기하고 싶다 하셔도 괜찮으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